영양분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아 뭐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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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이거는 왜 스캔이 안 되지? 그냥 먹고. 와, 잠깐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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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 둘, 하나, 둘, say yeah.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 운학입니다. 자, 서브나우티카 이제 공식적으로는 어, 생방송 두 번째 시간이죠. 제가 유튜브에는 첫 번째 날 생방송했던 건 일, 이 편 나누어 올렸으니까 이제 이거는 삼 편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오로라호에 네, 이제 가다가 심해 괴물로부터 습격을 당해가지고 네, 이제 죽었는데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댓글에다가 팁을 되게 많이 남겨주셨어요. 서브나우티카가 되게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더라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게 팁을 많이 주셔서 어, 매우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한번 또 열심히 자원 모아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계 행성의 심해 속으로 같이 가시죠. 서브나우티카. 개인적으로는 스포보단 이게 훨씬 백 배 천 배 재밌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자, 오케이, 됐다. 지금 제 상황을 좀 다시 체크해보도록 하죠. 어, 이 기무낙지의 보관함이 그대로 남아있군. 기무낙지의 보관함에 아이템들이 잘 남아있습니다. 자, 여기는 스캐너, 나이프, 용접기, 그리고 신호탄. 이거 으아, 음식 썩어버렸네. 이 썩은 음식들은 버려야 돼요. 썩은 음식들은 버려야 되고. 음. 바다로! 오늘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야, 이 신비로운 물속. 자, 아, 밤이구나. 밤이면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우리 은이랑 뭐 자원들을 최대한 많이 구해야 된다고 하시던데 일단 식수가 많이 필요하니까 우리 불의고기 안녕. 불의고기 잘, 아, 끊긴다 끊긴다. 아, 로딩 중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불의고기 안녕. 불의고기를 많이 모아야 돼요. <laughs> 불의고기가 우리 식수원이기 때문에 불의고기. 바닷속에 빛나는 물고기가 이렇게 많아. 부메랑 스캔 한번 할까요? 부메랑 스캔. 오케이, 부메랑. 영양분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아 뭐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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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칼 가지고, 아, 에, 죽어! 오! 대박! 우와, 피 빨아먹는 거 보소? 아, 내가 위험한 지역으로 들어왔구나. 여러분, 이게 밤이라 가지고 제가 몰랐네요. 아, 무서워. 집에 가야겠다. 나 아침 되면 올래. <laughs> 무서워. 아니면 여기 얕은 곳에서 자원을 캐고 있읍시다. 어. 어이, 저, 저 이름이 뭐지? 이거 뭐 스캔할 시간도 없었네? 아, 물고기, 물고기. 아, 불의고기 먹고. 아, 고기. 아이, 고기. 고기를 많이 많이. 고기를 상자 안에 넣어두면은 안 썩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고기를 상자 안에 좀 넣어야겠어. 좀 있으면 아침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 해가 뜨고 있어. 그렇지. 좀 있으면 아침이 되기 때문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식수를 충분히 모아둡시다.
이, 이 게임은 좀 여유로워가지고 여러분들 채팅 어, 보면서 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그 여러분들이 그 저한테 빌더를 빨리 만들라고 하더라고요. 레이저 커터. 레이저 커터랑 빌더를 빨리 어, 만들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도록 합시다. 저기 그 오로라호 뒤쪽에, 뒤쪽으로 가면은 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자원 같은 거 캘 수 있다고 해서. 야, 물고기가 이렇게 수면 위로 뛰네 막. 물고기 못 먹나? 야야, 얘 이름 피퍼였나? 피퍼야. 오케이, 피퍼 먹고. 얘도 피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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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좋았어. 얘 잡을 수 있나? 일단 이제 잡아볼까? 죽어 죽어! 너도 너도 요리를 해 먹어보겠어. 야, 야. 어어, 죽었다. 처음으로 고기를 잡았다. 칼로 고기 처음 잡아봐요. 죽, 죽고 나서 뭐 없네? 아, 죽으면 그냥 죽은 거야? 뭐 쟤는 먹을 수 없나? 괜히 잡았네. 미안해 고기야. 미안해. 난 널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 자원을 어디서 구하지? 좀 깊은 바다로 나가봅시다. 이게 깊은 바다로 가면은 뭔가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어. 은을 캐야 돼. 은. 은이랑 다이아몬드를 캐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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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또 불길한 사운드가 들리는데? 잠깐만, 이, 이, 아주 불길한 사운드가 들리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냐? <laughs> 저건 또 뭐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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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거, 아, 이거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움직이는 것 같은데? 저거 살아있잖아, 저거. 여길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해파리라고? 해파리가 저렇게 커? 해파리 치곤 좀 여러분들 큰 거 같지 않나요? 해파리 치고는 좀 큰 거 같지 않나요? 위협, 아, 잠깐만. 머리 위에 뭐가 붙어있네? 올라갈 수 있나? 날 공격하진 않겠지? 우와! 이거 땅, 이거 생선이야? 저를 공격하진 않는 것 같은데요? 여기 뭐 산소도 붙어있고 약간 움직이는 섬, 섬 같은 느낌인데? 저 바다 밑에 저 잔에 있다. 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공기 좀 채우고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이거 밀려나요. 대왕 오징어 아니에요? <laughs> 대왕 오징어인가? 공기가 있네 여기. 짱 좋네. 공기 좀 충전하고 얘 한번 스캔해 봅시다. 뭐 하는지. 두 마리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됐다. 스캐너, 스캐너. 우와! 스캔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윙윙윙 띠디띠딧 띠디띠딧. 이름이 리프백? 아 뭐야, 스캐너 다 말아 왜. 아 밀, 밀려나 밀려 밀려나 밀려나 밀려나면 안돼.
스캔 스캔. 오케이. 외계 생명체 리프백. 일단 올라가서 한번 봅시다. 나를 공격하진 않네. 허, 짱 크다. 대박. 어, 두꺼운 외피를 지닌 거대 생물입니다. 어, 분석은 데이터 부족으로 인해 시행할 수 없대요. 포식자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때려볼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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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뭐야? 뭐야? 오, 움직인다. 꿈틀했다. 뭐가 나 방금 공격했는데 뭐지? 저 뭐지? 야! 오! 오, 뭐야? 야, 일로와! 이, 이 녀석! 덤벼, 덤벼! 이 녀석이 어디서 쪼매난 게 날 공격해. 야! 어, 어, 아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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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픕니다. 아파요. 어, 잡았나? 잡았나? 오, 이건 뭐야? 아, 장난 아니네. 여러분, 일단 무시합시다. 어, 무시합시다. 제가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에는 되게 무서운 물고기가 있어요. 와, 대박. 저기 잔해 있다, 잔해. 어, 여기 밑에 뭐 많이 있어. 내려가 볼게요. 아, 저렇게 생겼네? 우와. 여기, 여긴 안전하겠지? 여기는 안전하겠지? 여기 밑에 뭐 많이 있어요. 얘들 뭐지? 얘들 먹어지나? 아, 얘 뭐야? 왜 물고기를 꺼냈지? 삽고기! 이름이 삽고기, 삽고기. 삽처럼 생기긴 했네. 삽고기. 삽고기 잡아지나? 어, 잡아지네요.
Discovered.
삽고기 잡고 여기 스캔할 수 있는 거 없나? 어, 위험물질 쓰레기통 스캔.
Caution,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 산소 뭐야? 누가 나 때렸어. 아직까지 산소는 많이 남았는데? 아, 저 물고기들이 날 때리는구나. 지금 오로라호에 들어가려면 제가 레이저 커터가 있어야 되거든요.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지금 은이랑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뭘 만들 수 있는데. 어, 고철. 스캔, 스캔. 오케이. 스캔하고 먹으면은 뭐 추가 보상을 줬던 것 같은데. 쓰레기통. 스캔. 오케이. 됐어. 설계도 먹었어. 설계도. 절로 한번 가볼게요. 음. 그 큰 물고기를 따라가면 저번에 괴물이 못 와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일로 갑시다. 바닷속에, 외계 바닷속에는 진짜 신기한 게 많구만. 근데 왜 이렇게 헤엄을 쳐도 쳐도 진전되는 것 같지가 않지? 이러다 밤 될 것 같은데? 아, 조용하면 또 불긴 한데 잠깐만. 어, 잠깐, 이거 뭐야? 어? 이거 나랑 똑같은 그 구명정인데, 구명정? 어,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구명정이다! 어! 이 안에 있던 사람 어디 갔지? 사람 어디 갔어? 저기요? 이거 뭐야? 소독수 먹고, 치료키트 먹고.
여기 있던 사람은 어디 갔지? 구멍 났네요, 여기는. 뒤집혀버렸네. 어, 일단 나갑시다. 오징어한테 먹혔다고요? 어, 잠깐! 저기 잔에 있다. 저 내려가가지고 스캔할 수 있는 거 있, 있는가 한번 보고 옵시다. 와, 여기 짱 깊다. 절로 내려가면은 완전 심해인 것 같은데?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석회암 아닌가? 아, 석회암. 아, 이거는 왜 스캔이 안 되지? 그냥 먹고. 와, 잠깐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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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오, 오, 피했어, 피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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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피했다. 피하긴 했는데, 잠깐, 잠깐, 잠깐. 오, 다시 간다. 봐주신 겁니까? 아이, 와, 영롱. 와, 죽는 줄 알았네. 와. 어. 저기, 저기 온다, 온다, 온다. 빨리, 빨리, 빨리. 티티티. 나 집 갈래, 집 갈래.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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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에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어, 너무 빡세. 어, 집에 갔다 올게요. 아, 짱 무섭네. 저기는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저기 지나갈 수가 없어. 아, 무서워. 이래가지고 어떻게 은을 구한다? 그럼 반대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아, 나 죽는 줄 알았어, 방금. 아니야, 위협을 안 가면 공격 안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저번에 죽었거든요. 이렇게 오래 바다에 머무르면 저체온증 안 걸리나요? 아마 미래의 과학기술은 발전해가지고 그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피하면서 데이터 수집 피하면서. 오케이, 와리가리. 오케이, 데이터 수... 아, 맞았다, 맞았다. 티티. 일단 데이터 수집을 했으니까 됐어요. 이 공격이 피해지는구나. 잡은 물고기를 시장에 팔아라고요? 여기 저 시, 시장이 없거든요, 여기. 여기 외계행성에 추락했는데 시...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석양이 진다. 아, 여기 물고기 짱 많네. 여기가 제일 안전해, 역시. 아, 집으로 왔다. 아, 역시 집이 최고야. 아우, 큰일 날 뻔했네. 자, 일단은 식수. 우리 불의 고기는 전부 그냥 식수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조리대 피퍼, 삽고기, 삽고기도 먹을 수 있네. 양은 괜찮은데 좀 짭니다. 짜다고 하네요. 오케이. 조리된 피퍼. 어, 뭐야. 방금 다 썩은 거 먹었어. 아, 잘못 먹었다. 썩은 거 먹어서 물 다 깎였네. 지금 저기 오로라호에 들어가기 위해서 레이저 절단기가 필요합니다. 배터리하고 티타늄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데 다이아몬드가 지금 없고요. 빌더가 지금 컴퓨터 칩을 만들어야 됩니다. 빌더가 있어야 이제 기지를 지을 수 있거든요. 해치. 아, 여기다. 어!
오케이! 오! 오, 대박! 더 스캔할 수 있는 거 없나? 어, 쟤 뭐야? 쟤 처음 보는데?